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임수연입니다. 수리아나마스카라, 즉 태양경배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빈야사 수업을 들어가기 이전에 우리가 하체를 강화할 수 있는 동작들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리에 누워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무릎을 세운 자세로 준비를 하실 거고요. 두 손은 사선 아래로 바닥을 짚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당겨서 무릎을 골반 뒤로 구십 도 라인을 만들어 주실 거고요. 발목은 가볍게 꺾어서 세워둔 자세로 준비를 합니다. 이 자세를 주의할, 주의할 사항은 허리 뒤가 너무 과도하게 꺾여 들린다거나 무릎이 까딱까딱 굽혔다 폈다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자, 지금 고정된 자세에서 오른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터치, 그리고 가지고 올 거예요. 자, 내쉴 때 왼발 뒤꿈치 터치, 마시고 가지고 올게요. 자, 다섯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쉴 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무릎 당겨서 천장으로 두 다리를 뻗어냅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자신의 오른다리 무릎 밴드 하시고요. 왼다리는 사십오 도 각도로 당겨주시면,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무릎을 당길 때 마시고 내쉬는 거고요. 교체할 때 마시고 내쉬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세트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쉴 때 반대, 셋, 넷, 다섯, 다섯. 다시 무릎 모아 천장으로 두 다리를 들어 올려 볼게요. 발목 바짝 꺾어주시고요. 이때 다리 뒤가 굳어지거나 허리가 많이 굳어져서 구십 도로 바짝 들기 어려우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때는 복부에 조금 더 힘을 주셔서 다리를 조금 앞쪽으로 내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편자세로 다섯 세트 들어가 볼게요. 오른다리 다운, 왼다리, 오른다리, 왼다리, 셋, 반대, 괜찮으면 구십 도, 반대, 마지막, 반대. 들어준 자세에서 무릎 bend, 발바닥 내려놓을게요. 자, 지금 상태에서 엉덩이 밑으로 발 한 걸음, 무릎 뒤 오금이 닫혀진 정도까지만 발바닥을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두 발 좌우로 골반 넓이 지그재그 걸어가 두 손 엉덩이 양옆으로 차렷 자세 바닥 짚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무릎의 폭도 발 골반 넓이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요. 어깨 뒤를 바닥으로 눌러 팔뚝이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엉덩이를 조여주시면서 그대로 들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허리가 과도하게 밀려 들리지 않도록 어깨 뒤를 바닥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자, 힙을 내려주면서 마시고 내쉬고 up, 다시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기다릴게요. 자, 지금 상태에서 두 손을 이렇게 손바닥을 천장을 향하도록 준비하시고요. 허리 뒤나 엉덩이 뒤를 가볍게 받쳐주시고 팔꿈치 살짝 더 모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손에다가 너무 기대지 마시고 내 엉덩이 힘은 풀지 않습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다리 앞쪽으로 뻗어볼게요. 자, 골반의 높이를 최대한 조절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기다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다리 bend에서 내려놓고 다시 한 번 더 골반 밀어 정리합니다. 자, 다시 엉덩이 조이시고요. 왼다리 천천히 앞쪽으로 뻗어볼게요. 이때 높게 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허벅지 높낮이를 맞춰주시고요. 기다려볼게요. 손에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무릎 bend 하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골반 정리하시면서 손 내려놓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두 무릎을 가슴 앞으로 당겨서 무릎을 껴안아 주시고 괜찮으면 무릎을 팔꿈치 손으로 더 껴안아 바짝 당겨 볼게요. 자, 허리랑 머리 뒤통수, 어깨 뒤 바닥에 밀착시켜 주시고요. 가볍게 힙 이완합니다.
자, 발을 내려놓고요. 자, 옆으로 돌아 누워서 준비할게요. 자, 오른손은 편안하게 팔꿈치를 굽혀서 머리 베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상태에서 자신의 무릎을 굽혀 준비, 왼쪽 발목 또는 오른쪽 발목을 꺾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는 골반, 머리, 뒤꿈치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고정시켜 놓고요. 왼손은 바닥을 짚어서 내 몸이 좀 흔들리는 걸 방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골반 세로로 반듯하게 세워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엄지발가락 발목 꺾었을 때 발끝이 살짝은 아래를 향하도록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 다리를 들어줄게요. 이때 높게 들려고 하지 마시고 발끝날을 바닥과 평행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Down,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두 번 더 아홉, up, 마지막 up. 자, 골반 높이로 내려와서 앞에서 뒤로 보내는 서클 동작 다섯 번 들어갈게요. 마시고 내쉴 때 흠. 다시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앞으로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다리 겹쳐서 밀고 일어나시고, 자, 반대쪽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자, 두 무릎을 굽혀서 왼팔, 오른팔 이렇게 머리를 한 손으로 베고 누워주시면 되고요. 오른손은 내 몸 흔들리지 않게 몸에서 조금만 띄워서 바닥 짚어주시면 됩니다. 자, 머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으로 밀어내시고 고개만 살짝 숙여서 내려봐도 이렇게 골반을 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골반이 세로로 잘 세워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실 거예요. 자, 오른쪽 발목, 발목 바짝 꺾어서 엄지발가락을 살짝만 아래로 돌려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골반 높이에서 더 위로 내쉬고 둘, up, 셋, up. 복숭아뼈가 계속 천장을 보고 있어야 돼요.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두 번 더 up, 마지막 up. 골반 높이로 내려서 작게 서클 할게요. 앞에서 뒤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셋, 넷, 다섯. 자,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무릎을 모아 바닥을 밀고 돌아앉아 테이블 자세로 준비하시면 돼요. 자, 먼저 자신의 무릎 골반 넓이 발끝 뒤로 모아 힙을 가볍게 스트레칭합니다. 자, 힙 들고 일어나 뒤에다가 발가락 끝을 짚을게요. 밀고 일어나 down dog 자세로 올라갑니다. 자, 뒤꿈치 바닥, 가슴 더 무릎 충분히 밀어주시고요. 계속해서 기지개 펴듯이 진행을 하실게요. 자, 천천히 그대로 발 앞쪽으로 걸어가 손 사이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양발 골반 넓이 십일자, 손가락 끝을 세워서 허리를 편 자세, 가능하시면 무릎을 다 펴고 유지, 힘드시면 무릎 굽혀서라도 허리를 펼 수 있도록 하시고 시선은 바로 아래보다는 조금 앞쪽 바라보시면 돼요. 괜찮으면 무릎 다 펴고 유지. 자, 손바닥 짚으시면서 무릎 살짝 굽혀 bend. 자, 그대로 한 발 뒤로 꺼내서 오른발 뒤꿈치, 한 발 뒤꿈치 뒤로 꺼낸 뒤꿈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멀리 짚으셔야지 자세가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 끝을 세워서 두 팔을 들고 머리 위로 올라가실게요. 자, 머리 위로 들어주신 손, 그리고 몸이 상체가 반듯하게 세워졌는지 확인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무릎이 발목 앞으로 너무 과도하게 튀어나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손 편안하게 골반 옆구리로 가지고 가시고요. 골반이 무릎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완전히 돌아설 수 있게 배꼽 가슴 정렬합니다. 자, 왼쪽 무릎 밀어서 마실게요. 내쉬면서 무릎 bend. 다시 둘, 내쉬고 셋, 왼다리 허벅지에 힘 많이 들어가게 넷, 다섯, 기다립니다. 다시 손 머리 위로 들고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자, 그대로 천천히 두 팔을 열면서 몸을 정면으로 돌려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자신의 옆구리를 잡아주시고 오른발 뒤꿈치 정렬해봅니다. 자, 오른발 편 다리는 발끝을 일자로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굽힌 다리는 발끝을 옆을 향하도록 돌려주시면 돼요. 이때도 깊이 앉았을 때 너무 엉덩이 무릎 밑으로 주저앉지 않도록 살짝만 엉덩이를 든 상태고요. 무릎을 많이 굽혔을 때도 발목 위에 무릎이 놓일 수 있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배꼽 가슴이 열린 골반 쪽으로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체크를 해주시고요. 엉덩이가 삐딱해지지 않도록 정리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왼쪽 무릎을 밀어서 펴주시고 내쉬면서 왼쪽 무릎 bend, 다시 둘, 내쉬고 셋, 허벅지 무릎 바짝 끌어올리세요. 넷, 다섯, 자, bend 하셔서 유지. 두 팔 벌려 그대로 유지합니다. 왼손 쳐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무릎 밀어 폅니다. 자, 옆구리 골반 잡으시고요. 왼발 앞꿈치, 열려있던 앞꿈치를 닫아서 유지. 한 걸음만 조여서 양발 골반 넓이 두 배 정도로 열어주시고요. 허리 편 자세로 천천히 앞으로 상체 숙여줍니다. 자, 손으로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허리를 더 앞쪽으로 쭉 펴서 유지. 그대로 척추를 최대한 길게 늘려줍니다. 이때 엉덩이는 뒤, 가슴은 앞, 머리도 앞. 그래서 뒷근육을 더 많이 늘려주셔야 돼요. 괜찮으면 손바닥도 한번 짚어보고 너무 힘드시면 무릎 살짝 굽혀주시면 돼요. 대신에 엉덩이를 주저앉지 마시고 하늘로 계속 들고 있는 상태에서 무릎 bend. 무릎을 확 굽히시면 안 돼요. 괜찮으시면 완전히 펴고 팔꿈치도 굽혀봅니다. 자, 팔꿈치 펴주시고 오른발 앞꿈치 아까 있던 반대쪽으로 돌아서시면 되고요. 그대로 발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양발 골반 넓이, 다시 손가락 끝을 세워서 허리를 펴시고 괜찮으시면 두 무릎 다 펴니다.
바닥 짚어서 무릎 bend, 반대쪽 발 꺼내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뒤로 놓은 뒤꿈치를 살짝 안으로 틀어서 발 뒤꿈치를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이때 엉덩이 밑으로 너무 처지지 않도록 무릎 살짝 위로, 허벅지로 버텨 유지하시고요. 손가락 끝을 세워서 머리로 두 팔 들고 유지하도록 할게요. 자, 이때 허리 곧게 세워주시고 준비가 되셨으면 옆구리에 손 올립니다. 이때 무릎 한번 쳐다봤을 때 무릎 안, 박 벌어지지 않게 발목 위. 자, 배꼽 가슴 무릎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정리하시고요. 아랫배 힘, 왼다리 무릎 밀어 펴니다. 자, 마시고 up, 내쉬고 bend, 둘, 내쉬고 셋, 내쉬고 허벅지 바짝 끌어올리세요. 자, bend 하신 상태 두 손 머리 위 유지할게요. 어깨 긴장하지 않도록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자, 몸을 열어서 옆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무릎을 그대로 유지. 천천히 양손 옆구리로 가지고 가시고요. 오른발 앞꿈치 발끝 옆을 향하도록, 반대발은 그대로 정면을 향하도록 발끝과 발끝이 구십 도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무릎을 굽혔을 때 엉덩이 밑으로 너무 주저앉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발목 위에 무릎이 놓이는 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자, 그대로 골반, 배꼽 정렬하시고 엉덩이 삐딱하지 않게 한쪽을 누르지 마시고 세워줍니다. 자, 척추 바르게 세워서 오른다리 밀어서 마시고 내쉬고 bend, 다시 둘, 내쉬고 셋, 넷, 마지막. 자, 기사 기다릴게요. 두 팔을 들고 오른쪽 손끝 쳐다보시면서 무릎 굽혀진 쪽 방향 바라보시고 유지합니다. 엉덩이 복부 힘주시고 유지. 둘, 셋, 넷, 마지막. 무릎 밀어 펴니다. 자, 옆구리로 손 가져가시고 오른발 앞꿈치 다시 닫아주시면서 한 걸음만 조여줄게요. 골반 넓이 두 배 정도로 허리 편 자세에서 천천히 상체 숙여 전굴 내려가고 뒷근육 더 늘려줍니다. 힘드시면 손가락 끝만 또는 무릎 밴드 하시되 엉덩이 절대 같이 처져 내려가지 않도록 들어주실 거예요. 괜찮으시면 무릎 딱 펴고 손바닥 짚고 상체 전굴.
팔꿈치 들어 올려 그대로 발 앞꿈치 돌려서 돌아서시고요. 그대로 왼발 가지고 오셔서 두 발 골반 넓이로 정리합니다. 이번엔 상체를 숙여서 전굴 자세로 유지할게요. 힘드시면 무릎 가볍게 bend, 가슴 무릎이. 최대한 상체를 숙여주려 노력하시고요. 괜찮으시면 무릎 다 펴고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손가락 끝 세워서 허리가 곧게 펴지면 두 손 골반 잡고 허리 편 상태로 올라섭니다. 자, 두 발 그대로 가지런히 모아주시고요. 자, 힙을 조이고 척추 바르게 세워서 두 손 머리 위로 올라갈게요. 손은 머리 위로 들어 올리시기 너무 불편하시면 조금 앞쪽 또는 넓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척추 곧게 세워주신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밀어서 앉아줍니다. 체어 포즈. 자, 지금 상태에서 무릎을 앞쪽으로 짓누르거나 앞꿈치에 무게중심 너무 실지 않도록 뒤꿈치 엉덩이 뒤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대로 밀어 올려 서주시고 다시 down, up, 다시 둘, up, 셋, up, 어깨 너무 긴장하지 않도록 넷, up, 마지막 다섯, 기다려줄게요. 하나, 힘드시면 손 앞쪽으로 나란히 하셔도 돼요. 둘, 셋, 넷, 다섯. 손바닥 짚고 무릎 펴 전굴 자세로 내려갑니다. 자, 고개 들어서 바닥 짚은 상태로 무릎 bend 한 발 한 발 뒤로 뺄게요. 자, 엉덩이 하늘로 밀어주시고요. 뒤꿈치 down dog 자세 유지합니다. 자신의 뒤꿈치를 바닥으로 더 끌어내려 주시고요. 아랫배는 조이되 가슴 내밀어 무릎 쪽으로 밀어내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 무릎 당겨서 바닥에 내려놓고요. 왼다리는 뒤로 열어줍니다. 이때 굽힌 무릎이 조금 더 바깥쪽으로 빠지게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굽혀준 뒤꿈치가 반대쪽 골반 앞에 놓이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때 배꼽 쳐다봤을 때 양쪽 골반이 너무 삐딱하지 않도록 정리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여기 허벅지 아랫부분이 회음부 주변들이 많이 들려있는 분들일수록 고관절이 좀 굳어있는 상태니까 엉덩이 근육, 고관절 근육이 좀 늘어날 수 있게 지그시 눌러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천천히 손 한 뼘 더 앞. 자, 그 상태에서 바닥을 밀고 척추 세워볼게요. 괜찮으시면 팔꿈치도 내려줍니다. 둘, 엉덩이 주변 근육들을 함께 풀어주고 있어요. 양쪽 골반 엉덩이를 균등하게 눌러줍니다. 셋, 넷, 마지막 바닥 짚고. 자, 그 상태에서 발끝 세워서 오른발 뒤로 뺍니다. 자, 반대발 가지고 오시면 돼요. 똑같이 배꼽 골반 쳐다보면서 양쪽 골반이 너무 삐딱하지 않은지 체크해 주시고 왼쪽 무릎을 엉덩이보다 조금 더 바깥쪽, 그리고 뒤꿈치를 편다리 쪽 앞쪽 골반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유연하실수록 이 굽혀준 무릎을 조금씩 더 앞쪽으로 꺼내주시는 것도 좋고요. 자, 먼저 손 가까이부터 시작해서 준비, 양쪽 골반 균등하게 눌러줍니다. 가능하시면 한 뼘 더 앞. 좀 더 가능하시면 팔꿈치 다운. 할 수 있는 만큼 가서 기다리시면 돼요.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양쪽 골반 엉덩이 꾹, 엉덩이 따라가지 않게 들려있더라도 좀 뒤로, 뒤로 무게중심을 나눠주세요. 손 가까이 바닥 짚어서 뒤에 있는 발가락 끝 세워 준비하시고요. 한 발 뒤로 빼서 down dog 자세. 다리 뒤가 조금 부드러워졌는지 느껴보기도 하시고요. 뒤꿈치가 좀 더 편안하게 닿진 않은지 느껴보시고.
무릎 밴드에서 내려놓고요. 그대로 아기 자세로 휴식합니다. 자, 배꼽을 바라보면서 롤업으로 일어나 주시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빈야사 수업을 위해 하체를 좀 더 강화시켜주는 동작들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하체가 좀 더 튼튼해진 상태에서 들어가시게 되면 좀 더 빈야사가 수월해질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나마스테.